어둠을 딛고 빛으로 걸어온 목소리. 팬들의 기다림 속에서 그 이름이 다시 무대 위에 오릅니다. 가수 영탁, 십 개월 만에 전격 컴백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 일 소속사 어비스컴퍼니는 영탁이 칠월 중 새 디지털 싱글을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는 말 한마디에 댓글창은 다시 뜨거워졌죠. 이번 신곡은 지난해 구월 발표된 미니 앨범 슈퍼 슈퍼 이후 무려 십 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보입니다. 영탁은 그간 정규 일 집 엠엠엠 오십이만 장, 정규 이 집 홈 육십이만 장, 그리고 슈퍼 슈퍼 오십삼만 장 이상을 판매하며 삼 연속 하프밀리언셀러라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성과 팬덤 모두를 잡은 아티스트. 이제 그의 다음 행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은 여름 시즌 발표되는 만큼 청량하고 에너지 넘치는 썸머송일 가능성이 높다고 전해집니다. 썸머탁이라는 별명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팬들은 여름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목소리, 계절이 기다리는 가수라며 벌써부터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달구고 있습니다. 현재 영탁은 코레일, 몽골 관광청, 대한체육회 등 공식 홍보대사로도 활약 중이며 예능과 드라마, 단독 콘서트 투어까지 다방면에서 멀티 엔터테이너로 존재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록을 넘어 기대를 노래하는 사람, 노래로 걷고 무대로 말하는 남자. 영탁의 새로운 싱글은 칠월 당신의 여름에 또 한 번 진한 감동을 더할 예정입니다. 이제 무대 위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더 많은 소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